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이값 정리요. 자, 일단 사이값 정리. 일단 정의부터 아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은 오, 안녕하세요. 조금 늦을 줄 알았더니 앉으세요. 기침이 멎질 않는다고. 어떡하니. 자, 여러분 볼게요. 자, 우리 사이값 정리입니다. 자, 사이값 정리라는 거 유형 6번부터 할 차례예요? 아니면 유형 6번 했죠? 자, 보도록 하자 여러분. 자, 사이값 정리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조건이 필요한데 일단은 요거예요. 첫 번째로는 그 함수가 연속이어야 됩니다. 닫힌 구간에서 근데 이렇게 설명하죠. 자, 보시면은 fx가 이렇게 일단 쓸게요. 근데 이거 조금 당연한 얘기긴 하거든. 조금 당연한 얘기야. 봐봐. 보시면은 여기 내가 한번 A라는 지점이 있다 쳐볼게. 그럼 A, 몇이죠? F, A죠. 맞죠? 내가 지금부터 당연한 좀 얘기들을 할 건데 이게 당연하지 않는다 느껴지면은 손 들고 얘기하세요. 알았죠? 이상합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정말 진짜 당연한 얘기 할 거야. 봐봐. 보시면은 여기 B, 몇이에요? F, B라고 할 수가 있겠죠? 좌표가 A고 B면. 알겠죠? 자, 여러분 보세요. 봐봐, 얘들아. 만약에 이렇게 내가 일자로 쓱 보기 좋게 좀 해줄게요. 자, 근데 여기에 있는 어떤 y좌표를 여기에 어떤 FB랑 FA라는 y값 가운 어떤 한 사이에 있잖아요. 내가 y, 예를 들어서 y는 k라는 점을 딱 둬볼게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 맞닿는 요 x좌표는 당연히 a랑 b 사이에 있죠. 맞죠? A랑 b 사이에 있죠. 그쵸? 사이에 있죠. 맞습니까? 그래서 사이값 정리예요. 너무 당연한 얘기거든요. 그쵸? 봐봐 얘들아. 당연히 이 함수가 조건이 처음에 그래서 뭐냐면은 fx가 연속이어야 돼요. 뭐라고요? 연속이라는 조건이 딱 달려 있어야 돼. 알겠지? 그 전제하에 FA랑 FB 사이에 Y는 K라는 게 쭉 그어진다고 쳤을 때 무조건 여기에 있는 X좌표 예를 들어서 X는 C라는 녀석이 당연히 어디 있겠어요? A랑 어디 사이? B 사이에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게 사이값 정리예요. 그러려면은 당연히 여기 사이가 존재해야 되니까 FA랑 FB는 어떻게 해야겠어? 서로 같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여기 사이가 벌어지려면은 둘이 높이가 달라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면 사이값 정리가 완성 이렇게 된다 이거야. 요게 존재한다. 이런 C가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요게 이제 사이값 정리거든요. 사실 뭐 아무것도 없죠, 내용이. 그쵸? 이게 당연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니? 이해됐니? 봐봐. 또 실생활로 예를 들면요, 이런 겁니다. 혹시 부자가 꿈이신 분이 계신가요? 중산층이 꿈인가요? 자, 만약에 예를 들어서 현서가 이렇게 해보자. 미스 G가 만약에 <laughs> 20대 부자가 됐어요. 그래서 뭐 100억 벌었어요. 쌤은 이제 학원이 망해서 그래서 경찰이 됐다고 쳐보죠. 경찰 공무원에 합격해서 경찰이 됐다고 쳐보죠. 그때 이렇게 지금 어떤 도로가 있어. 얘들아, 퀴즈 낸 거거든 지금. 퀴즈 내고 있는 상황이야. 자, 보시면 내가 예를 들어서 쌤이 경찰관이 돼서 아, 학원도 망했는데 과속하는데 딱지 다 끊어야겠다. 기분 나쁘니까. 이러면서 딱 지금 딱지 끊으려고 이렇게 서가지고 그 과속 그 속도 재는 거 있죠. 그거 딱 재고 있었어. 근데 미스 G가 이제 그 100억 벌어가지고 스포츠카에 탄 거죠. 스포츠카 아는 거 있나요, 여러분?
안 보여요.
람보르기니 타고 가고 있죠. 거의 막 납작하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딱 타고 현서가 이렇게 타고 가고 있어요. 거의 눕다시피 해가지고 가고 있어요. 봐봐. 그때 퀴즈 2시에 출발을 했어. 여기 지금 시간이 2시였거든요. 2시에 0km per hour, 즉 멈춰 있었어요. 오케이? 근데 2시 10분에 여기 쌩 하고 지나가서 오 뭐야 하면서 속도를 봤더니 200km였어. 현서는 아 뭐 딱지 끊어도 돈 내면 되지 뭐 이러면서 200km 쌍 하고 달려간 거예요. 여기서 퀴즈. 여기서 2시랑 2시 10분 사이에 현서가 100km per hour로 간 시간이 적어도 한 번이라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죠. 맞아요? 2시랑 2시 10분 사이에 100km로 속도로 쌩 가는 그 시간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그치? 갑자기 100km 안 넘고 99에서 바로 101km 갈 수는 없잖아요, 그쵸?
쌤, 이거 몇 단원이에요?
지금 사이값 정리고요. 지금 30페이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게 이제 사이값 정리예요.
아, 여기 보면 되게 되게 할만했는데.
이게 이제 그 사이값 정리 내용입니다. 이해됐나요?
그러면 그 100km/h 간 시간은 2시 5분인
아니지. 그건 모르지. 왜냐면 갑자기 100km 싱 갔다가 갑자기 천천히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속도를 막 바꿀 수가 있잖아. 대신 확실한 건 뭐야? 적어도 한 번은 어때? 무조건 100km 가는 속도가 있었다 이거죠. 여러 번 있을 수도 있죠. 갑자기 막 현서가 막 엄청 빨리 갔다 천천히 갔다 엄청 빨리 갔다 천천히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잖아. 그치? 맞습니까? 그래도 근데 여기 사이값 정리의 의미는 뭐냐면요. 우리가 만약에 그러니까 여기서도 속도가 연속적이죠. 그러니까 속도가 갑자기 이렇게 막 이렇게 가다 속도가 이렇게 바로 갑자기 점프해서 10km에서 막 50km 바로 갈 수가 없잖아. 그치? 이런 게 이제 연속적이다. 우리가 연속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2시에 있는 0km 속도랑 2시 10분에 있는 200km 속도가 달라야지 여기 사이 간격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 사이에 100km가 적어도 한번 있다라고 지금 설명할 거거든요. 이해돼요? 그래서 이 사이값 정리라는 거는 적어도 한 번은 있다 이거야. 얘가. 확실한 거는 딱 한 번은 무조건 지나갈 거 아니야. 여러 번 나올 수도 있죠. 하지만 안 지나가진 않는다 이거죠. 한 번은 무조건 지나갈 거야가 뭐예요? 사이값 정리예요. 이해됐습니까? 지수 괜찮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봐봐. 일단 사이값 정리는 사실 사이값 정리랑 사이값 정리 활용으로 나뉘거든요. 두 가지 종류로 나뉘어. 근데 사이값 정리는 방금 설명한 거고 문제는 활용해서 나와요. 왜냐면 봐봐. Look at me 얘들아. 되게 중요한 거 좀 얘기할게요 지금. 혹시 이거 기억나요? 혹시 우리 그 나머지 정리라는 거 기억나세요? 또 이제 1학년 거 다시 한번 얘기할 건데 그럼 또 여러분 싫어하겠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은 예를 들어서 fx를 얘들아 fx를 x-1로 나누었다. 나눈 몫을 내가 예를 들어서 qx라고 해볼게요.
음.
오케이? 나머지를 r이라고 해보죠. 얘들아 이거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자, 식 세워보겠습니다. 자, 식은요 어떻게 세울까요, 얘들아?
F
Fx 그 다음 어떻게 할까?
X 빼기
X-1 아주 잘했어요. 그 다음에 qx 그 다음에 플러스 r 이렇게 하는 거 알고 있나요?
플러스
오, 좋아요. 뭐야? 자, 그다음 보세요. 지금 몇 차로 나눴어요, 우리? 1차로 나눴죠? 맞습니까? 채연씨 보고 있나요, 혹시?
네.
왜? 거기 뭐 볼 거 있었나요?
아니요, 지금 이 문제 하고 있는데.
어? 집중하고 있었나요? 오케이.
네.
집중해주세요. 자, 보세요. 자, 보시면 1차로 나누었으니까 얘들아 봐봐. 항상 이거 규칙이 있거든? 무조건 1차로 나누면은 얘는 무조건 1차보다 어떻게 해요, 여러분?
하나.
작아요. 그럼 봐봐 얘들아. 2차로 나눴어. 2차로. 그러면은 이 나머지는 몇 차일까요? 라고 하면은 1차라고 하면 틀릴 거거든요. 왜요? 내가 뭐라 했어? 1, 만약에 여기 어떤 차수로 나눴어. 그럼 나머지는요 항상 그 차수보다 낮은 거야. 그럼 1차일 수도 있고 어떨 수도 있어? 상수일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3차로 나눴어요. 그럼 얘 뭐일 수 있어? 2차일 수도 있고 1차일 수도 있고 상수일 수도 있어요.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근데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건 요거였거든요. 자, 인수 정리에 대해서 볼 거건데, 만약에 나머지가 안 나오고 예를 들어서 fx를 봐봐, x-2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진대요. 나누어 떨어지면 어떻게 돼? 나머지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어떻게 돼요? Fx는 x 빼기 2, 그 다음에 q x, 그쵸?
X 빼기 Q X
맞습니까? 그럼 보세요. 여기서 대입하면 어떻게 되겠어?
F2는
F2는 0이다 이거지. 이해했습니까? 얘들아 그럼 봐봐. 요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건요, 나누어 떨어지면 뭐야? F2는 0이다 이거야. 그럼 봐봐. 그리고 항상 요런 모양을 하고 있다 이거지. 그럼 봐봐. 예를 들어서 내가 요 과정을요 반대로 할 줄 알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봐봐. F3이 0이에요. 그러면은 fx는 뭐죠?
X 빼기
X 빼기 3을 인수, 얘를 인수라고 하거든요. 요런 이렇게 곱해져 있는 것들을 인수라고 해. 오케이? 그래서 약간 요런 모양이구나. 즉 x-3을 인수로 갖는구나 를 알아야 돼요. 알겠죠? 언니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하나 더. 만약에 최고차 항 계수가 fx가 예를 들어서 3이에요. 그리고 f1, f2, f4가 0이래. 그때 3차 함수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Fx? 불러볼까요? 자, fx가 뭘 인수로 가져? 일단 f1이 0이야. 뭘 인수로 가져요?
X
x 마이너스 1, 또 x 마이너스 2도 갖고 또 x 마이너스 4도 갖죠.
X X
근데 최고차가 뭐래? 3이래. 그럼 어떻게? 여기다 이렇게 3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이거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나왔어. 어? 최고차항 계수가 안 나왔고요. 최고차항 계수가 안 나왔어. 3차 함수라고만 나왔어. 근데 만약에 이렇게만 나왔어.
이럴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조금 힌트가 부족하긴 한데 그럼 미지수 어떻게 돼야 될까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인수를 뭘 가져? 무조건 확실한 건?
X,
x-1 또 x-2.
X 마이너스 2.
근데 이제 모르죠. 최고차도 모르죠. 그럼 어떻게 되어야 될까요? Ax 플러스 이렇게 두면 돼요. 4차면요? 여러분 4차였으면 어떻게 둘 거야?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두시면 된다 이거죠. 이해됐나요? 할 수 있겠죠 이제, 그쵸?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이걸 왜 얘기했냐면은 사이값 정리 활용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 여러분 보세요. 사이값 정리 활용은 요 내용을 알고 싶어서거든요. 그러니까 fx는 0을 만족하는 어떤 값이 존재하는지 구간 내에서 존재하는지 알고 싶을 때 써요. 예를 들어서 봐봐. 아까 얘기했죠? 어떤 지점이랑 어떤 지점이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 사이에 있는 값은 무조건 여기 사이에 있다고 했잖아요. 그치? 그게 사이값 정리잖아요. 그럼 봐봐. 내가 궁금한 사안이 있었어. 뭐냐면은 이렇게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봐봐. 여기 1이라는 좌표랑 3이라는 좌표 사이에 fx가 지나갈 수도 있고 안 지나갈 수도 있어. 그치? 그럼 봐봐. 네, 조금 더 당연한 얘기 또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사이값 정리를 쓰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 여러분? 조건이 뭐라고요, 여러분? 일단은 그 함수 자체가 연속이어야 되거든요. 쭉 이어져 있는 함수여야 되거든요. 자, 그럼 보세요. 나는 여기 열린 구간 1과 3 사이에서 fx는 0, 즉 x축을 지나가는지 알고 싶어. 근데 무조건 어떻게 되냐면요, 봐봐. 만약에 예를 들어서 f1이 음수야. 그리고 f3이 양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얘들아? 무조건 x축 지나가 안 지나가? 지나갈 수밖에 없죠. 여기 부호가 다르면 어때요? 무조건 지나갈 수밖에 없죠. 한 번 더 볼게요. 예를 들어가지고 다시 한번 여기 1이야, 여기 3이야. 그때 내가 만약에 양수였어. 여기 음수였어. 그럼 어때요? 무조건 지나갈 수밖에 없죠. 1이니? 이러면 어때요? 무조건 F1, 아니 1과 3 사이에서 어때? fx는 0을 만족하는 근이 어때요? 무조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거죠. 이게 사이값 정리 활용이에요. 그럼 이거를 정리해보면은 이런 거지. F1이랑 F3의 부호가 어때야 돼요?
부호가 어때야 돼? 달라야 fx는 0을 만족하는 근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거죠. 어디서? 여기 사이에서. 이해돼요? 그럼 요걸 이제 수식적으로 표현을 해야 되거든요. 지우씨? 자, 수식적으로 표현을 해야 돼. 그때 요거 어떻게 표현할까요? 얘네 부호가 <laughs> 플러스 마이너스일 수도 있고 또 마이너스 플러스일 수도 있죠. 그쵸? 그러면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 무조건?
마이너스.
무조건 음수죠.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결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함수가 연속이래요. 그때 만약에 그냥 어떤 A라는 지점이랑 B라는 지점에서 fx는 0을 만족하는 구간이 여기 사이에서 존재하는지 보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연속인지 확인이 되면은 그냥 뭐 하면 돼요? 둘이 곱했을 때 음수가 되면 돼요. 끝이야. 오늘 배울 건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죠? 다 이해됐나요? 오늘 다 이해되면 그냥 퇴근하셔도 돼요. 거의.
쌤, 그럼 저 퇴근하고.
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일단은 문제는 일단은 198번부터 볼 거거든요. 198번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푸는지 알려줄게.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오직 하나의 실근을 가질 때 다음 중 이 방정식의 실근이 존재하는 구간을 고르세요 라고 했고, 1번 같은 경우는 뭐라 나왔어요? 마이너스 2, 뭐야, 뭐라 써있어요? 여기 마이너스? 얘들아, 이거 무슨 뜻이야 얘들아? 열린 구간 마이너스 2부터 1까지가 뭐야? X가 마이너스 2부터 크고 1보다 작은 데 지점에서 는 0이 되는 게 존재하는지를 물어봤죠? 맞습니까? 그럼 보세요. 이 녀석을 내가 한번 fx라고 한번 둬보죠. 얘를 내가 fx라고 두면요, 이거야. Fx는 0을 만족하는 근이, 즉 x축과 만나는 근이 여기 사이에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시각적으로 보시면요, 마이너스 2가 있고 마이너스 1이 있어. 여기 이렇게 되냐 이렇게 되냐라고 물어본 거잖아요. 그쵸? 그럼 우리 아까 어떻게 하기로 했죠? 확인하는 방법 뭐였어요? 근이 진짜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방법 뭐였어? F 마이너스 2랑 또 누구? F 마이너스 1을 곱했을 때 뭐가 돼야 돼요, 현서야?
0보다 작아요.
0보다 작아야 돼요. 그쵸? 맞습니까? 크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한번 확인해보죠. F 마이너스 2 대입하면 뭐예요? 마8, 마6, 마이너스 3. 그쵸? 그럼 뭐예요? 무조건 음수 맞나요? 그쵸? 지우씨 괜찮아요? 좀만 참으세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대입 한번 해보죠. 마이너스 1, 마3, 마이너스 3. 음수죠. 사실 우리가 숫자를 정확하게 알 필요 없어. 뭐만 알면 돼, 얘들아? 부호만 알면 되죠. 그쵸? 그럼 뭐야? 양수죠? 맞아요? 그럼 어때요? 실근이 존재, 여기 fx는 0, 즉 x축과 만나는 게 존재할까 안 할까요? 봐봐. 이렇게 되면 무슨 소리냐면은 지금 이 상황이거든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 있어. 그러면은 음수, 음수라는 거잖아요. 그쵸? 맞습니까? 그러면은 x축과 맞는 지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것도 조심해. 얘들아, 봐봐. 만약에 둘이 곱했는데 양수야. 아, 둘이 곱하면 어때? 양수죠. 그쵸? 그러면은 모른다가 정답이에요. 왜일까요? X축과 만나는지 모른다가 정답이에요. 안 만난다가 아니거든? 왜냐면요, 이렇게 될 수 있잖아. 그쵸? 이렇게 되면 어때요, 여러분? 여기서 어때? 두 개 만나잖아요. 그치? 그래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건 뭐야, 얘들아? 우리가 만약에 부호가 다르면은 뭐다? 무조건 적어도 한 개는 100% 만난다 이거야. 그 외에는 다 모른다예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이거야. 알겠니? 당연히 요 문제는 안 낼 거고, 근이 존재하는지 물어봤으니까 어때요? 둘이 곱했을 때 음수 되는 걸 찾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답은 3번이었거든요. 이거 다 해봐야 되더라. 그래서 3번은 뭐냐면은 0부터 어디까지? 1까지가 나와 있잖아요. 그쵸? 그럼 0 대입 한번 해봅시다. 채연아, 0 대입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3.
오케이, 좋아. 마이너스야. 자, 지우야, 여기 F1 대입하면 몇이에요? 양수예요? 음수예요? F1 여기다 1 대입해야지.
네.
양수 좋습니다. 그럼 어때요, 여러분? 아, 부호가 다르니까 얘는 0보다 작으니까 100% 어때? 100% 한 번은 꼭 만난다 이거야. 적어도 한 번은. 여러 번 만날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한 번은 꼭 만난다 이거죠. 정답 몇 번? 3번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이해됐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풀어볼 건요, 200번입니다.